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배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소리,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시편 이십이 편은 우리가 애송하는 이십삼 편과 이제 연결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이제 예고하고 예언하는 그러한 시편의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고통과 또한 죽으심의 은혜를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주님은 겸손히 어린 양과 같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고 묵묵히 그 고난의 길을 가시되 오늘 십자가에 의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그 구속의 완성을 온전히 이루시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은 분명하고 확실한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이죠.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고난과 고통을 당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나무에 달린 놋뱀과 같이 그렇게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이제 달려 올리셨던 것이죠. 그 시간 동안 땅은, 온 땅은 어둠이 임하여 계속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하나님의 눈, 눈물과 같이 우리의 마음에 그 은혜로 붙잡아 주시기 위하여 땅도 어둠 가운데 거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눈물로 우리를 드러내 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고백하시는, 외치시는 외마디가 무엇입니까? 사십육 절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말씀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것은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단의 조치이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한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에 버림을 당할 수밖에 없으셨고 또 죽음으로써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 속의 고통을 감내하셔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의 죄의 짐이 너무도 무겁고 그 죄의 형벌이 두렵고 공포스러운 또한 무섭기에 그 죄의 형벌을 우리를 위하여 대신 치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시면서 외쳤던 이 말씀이 곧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외치는 인생의 고백이 아닙니까? 왜 나한테 이런 고통, 고통이 옵니까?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는 겁니까? 왜 내가 뭔 잘못을 했다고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 때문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좌우편에 있었던 강도와 같이 우리의 죄로 인하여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고난과 고생과 유리하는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전능하신 분이시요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로 말미암아 산 길을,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시기 위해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 가운데 접붙임 바 되어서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보이신 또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조롱하며 또 이제 구경꾼처럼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저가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엘리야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간절한 호소와 간구를 올리는 것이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대 일의 이 영적 전쟁 속에서 하나님 앞에 고개를 머리 무릎 사이에 끼워 놓고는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며 간구하였던 호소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셨으며 또한 기도의 응답을 이루셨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온전케 하시고 사단을 결박시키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온전히 열어놓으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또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에 우리가 이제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하는 탄원과 호소가 아니라 주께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모하며 오직 예수로 주님 안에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친히 이 세상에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어 이길 수 있으셨고 친히 내려오실 수 있으셨으나 그 힘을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어머니의 품과 같이 품어주시기 위해 바로 십자가로 온전한 생명의 역사를 이루셨던 겁니다. 내 생명의 근원이 이제는 십자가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지나가도 결국 남는 것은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며 또 영생인 줄 믿습니다. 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살아갈 때에 순간순간 우리에게 닥치는 현실 속에서 우리가 마음이 무너지고 힘들고 지칠 때에도 오직 죄 가운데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이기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깨어있는 이제 이 실타리처럼 물켜 엉켜있는 그 삶의 환경 속에서도 예수께서 행하실 일들을 바라봄으로 우리에게 베푸실 생명의 길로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에 바로 여러 가지 표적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표적이 무엇입니까? 오십일 절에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었다는 겁니다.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열어졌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가 임하는 곳 시은소가 모든 사람에게 드러나게 되고 그곳으로 나아갈 길이 열어졌다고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렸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역사를 나타내 주셨다는 것이죠. 그것을 본 많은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두려움과 공포와 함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시인하고 인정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오순절 성령이 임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어찌할꼬 어찌할꼬 하며 주님께 돌아오는 회개의 역사로 한 번에 오천 명, 삼천 명이 회심하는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심으로 오십사 절에 말씀하는 백부장의 고백과 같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능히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가요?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으나 우리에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바는 너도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것이죠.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때 고통스럽습니다. 힘듭니다. 곤란합니다. 곤고합니다. 끊임없이 우리 안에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을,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이라고 외치며 그 길을 갈 수도 있으나 마지막 그 길의 끝자락에 섰을 때에 아버지의 뜻을 깨닫게 될 것이요, 또한 저 천국이 우리 가운데 이미 이루어졌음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이제는 오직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앞을 향하여 주님께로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의 소망을 가진 자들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 세상에 오늘날 닥친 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귀히 여기며 몸살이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바가 무엇입니까? 생명은 주님의 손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경각간의 순간순간의 삶이 기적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한날을 살아갈 때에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이 모든 것이 다 지나갈 것을 생각하고 좋은 날 올 날을 기대하면서 순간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며 기다리는 이들이 있으니 곧 여인들입니다. 주님을 사랑한, 그리고 또한 경배하고 존경한 그들만이 끝까지 곁에서 주님의 죽으심을 바라보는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유명하다는 자들을 이제 뛰어넘어 하나님께 기억된 자들은 묵묵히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 끝까지 주님의 고난의 자리에서 피하지 아니하고 지킨 자들인 줄 믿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그 고난의 길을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통과하면 주께서 또한 우리에게 하늘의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고 인내함으로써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무게가 너무도 버거워 우리도 우리 예수님이 외치셨던 것처럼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나를 이렇게 두셨습니까? 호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라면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수 있는 힘 주시고 극복할 수 있게 하시고 이길 수 있게 하시고 인내로서 온전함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버텨야 합니다. 오늘도 이 버거운 삶의 무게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캄캄하고 막막한 어둠 가운데 있는 이 세상 속에서 그러나 주님을 다시금 바라보오니 빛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한날의 삶의 무게를 가볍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능히 이겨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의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순간순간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사 오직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위로가 있게 하시고 소망이 있게 하시고 생명의 길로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한날의 삶 속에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일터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전 세계적으로 세계 전쟁보다도 더 위험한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붙잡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또한 마지막 때를 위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저 천국을 바라보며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고민하며 또한 돌이킬 수 있는 심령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더욱 강건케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